저는 Just Enough Items로 마인크래프트에서 엑토플라즘과 부스를 얻는 방법, 엑토플라즘이 유스티노프의 초자연적 분파를 시작한다는 점입니다. 처음에는 하나를 제작해야 이 둥근 껍질을 얻을 수 있고 그 껍질은 골딩고, 엑토플라즘 등으로 만들어집니다. 그렇게 얻을 수 있어요. 소울 캠프파이어가 필요해요. 알겠죠? 이걸 놓고 쿠키를 우클릭해서 변환시키면, 아, 봐봐. 여기 soul treat이 있네. 알겠죠? 이 soul treat은 먹을 수 없어요. 그리고 이걸 벌에게 주면 붓으로 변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벌을 잡고 툭툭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저기 있네. 부로 변신시켰어요. 그냥 스킨 변경일 뿐이에요. 그래서 부nest를 설치해야 해요. 벌들이 여기 머물고 날아가지 않게요. 제발요. 여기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올레, 올레, 세 번째, 올레. 더 원해요? 더 원해요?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? 부스. 생명력이 더 많은지는 모르겠어요. 아니, 똑같은 거예요. 이 간식들은 벌들이 부로 변해서 일반 총알이나 유령 탄환, 화살의 피해를 입지 않게 해줘요. 그 다음에 벌집을 에토플라즈마와 결합하거나 특히 쿠키와 결합해요. 에토플라즘이 아직 없으니까 부부하이브나 부네스트를 만드는 거죠. 알겠죠? 그러면 아래에 일반 캠프파이어와 가위를 놓고 평소처럼 플레이하면 돼요. 여기 있네요. 캠프파이어와 가위 한 쌍. 보시다시피 꿀이 05라고 표시되어 있죠? 꿀이 있다면 초록색 액체를 떨어뜨리는 둥지를 잘라서 유령 탄환과 무기, 성스러운 샷건 등으로 에토플라즈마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에토플라즈마를 얻는 거예요. 알겠죠? 이 벌들이 일반 벌들과 같은 방식으로 꽃가루를 모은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 맞죠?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 그렇다고 생각해요.